지금 이제 대선 직전에 가짜뉴스, 뉴스타파, JTBC 공모에서, 공모죠, 이건. 공모죠. 공모에서 신학림하고 김만배의 녹취록을 짜깁기 해가지고 대선 막판 3일 전에 판을 뒤집으려고 장난질을 쳤어요, 애들이. 그거에 대해서 하나 둘 나오고 있죠. 자, 그러면서 쟤네들이 얘기합니다. 본질은 그게 아니다. 커피를 검사가 타줬냐, 직원이 타줬냐, 그건 본질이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문제는 그 본질이, 응? 그게 본질이 아니다라고 하면서 니네는 왜 대선 토론회에서 엉겼냐. 대선 토론회에서 여러분, 응? 대선 토론회에서 이재명은 윤석열 대통령한테 조우형한테 커피는 왜 타주셨냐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그 대선 토론회는 요거거든요. 요거예요, 요거. 이게 MBC 100분 토론회에 있는 20대 국회의원 선거 후보자 초청 2차 토론회 2022년 2월 25일 요때요. 그러니까 요때 보도가 나오기 전에요. 뉴스타파 보도가 나오기 전에 이재명은 질문을 합니다. 윤석열 대통령한테. 조우형한테 커피는 왜 타주셨냐고. 이재명이 이 공작하고 관련이 있다고 볼 수밖에 없죠. 없죠. 자, 그럼 여기서 이 조우형한테 커피 타줬다 요 얘기는 신학림하고 김만배의 녹취록인데 요게 2월 25일자 토론회에서 이재명 이름에 이재명 입에서 이 얘기가 나왔다면 이재명은 이걸 사전 입수한 거죠. 자, 요 토론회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확인해 보시기 바래요. 저기 1시간 37분 제가 이렇게 딱 찍어놨죠. 1시간 37분 이렇게 딱 찍어놓은 요 시간 1시간 37분 12초 요거 제가 찍어놨습니다. 자, 여기서 요거를 재생해 보시면 이재명이 질문하는 걸 들으실 수 있습니다. 지금 화딱지나게 <laughs> 재생이 안 되고 동그라미가 돌고 있어요. 유튜브가 빡킹이 난 모양입니다. 자, 뉴스타파가 보도되기 전에 이재명은 이미 조우형 커피 윤석열과 부산저축은행 프레임으로요. 2월 25일에 공격을 했습니다. 보도 전에. 그러니까 이 프레임을 김만배 신학림 조작 인터뷰로 강화시켰어요. 그러니까 이재명이 먼저 대선 토론회에서 그렇게 얘기를 했고 이재명이 얘기한 거에 근거가 있다라고 이렇게 가짜뉴스가 나왔단 말입니다. 심지어 그 뉴스에도 그 녹취록에도 윤석열 대통령이 커피를 타줬다라는 얘기는 심지어 신학림 김만배 녹취록에도 없는데 이재명은 그 프레임을 25일 날 들고 나왔고 이재명이 한 말이 맞네 라고 하면서 그 녹취록 보도에서 조우영한테 윤석열 대통령이 커피를 타준 것처럼 얘들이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실제로 그렇게 커피 타준 것처럼 보도가 나왔는데 실제 김만배 신학림 녹취록에서마저 커피는 직원이 타줬다는 녹취록이 나왔어요. 니들 밑장빼기도 너무 더럽지 않니? 그러면서 이거 빠져나갈 구멍은 하나씩 다 만든 거죠. 니네는 커피를 윤석열이 커피를 타줬다라는 프레임을 들고 나왔었는데 지금 중요한 건 그게 아니다라고 프레임을 전환하려고 하는데 이게 어디서 밑장을 빼도 말이야. 우리를 호구로 하는지. 보셨죠? 2월 25일 1시간 37분 12초 요 즈음에 조우영한테 커피 타줬냐고 이재명이 먼저 프레임을 던지고 그 프레임을 윤석열 대통령 뭔 소리냐 했는데 윤석열이 거짓말했다라고 그거로 김만배 신학림 녹취로 니네가 보도를 해서 들이밀었는데 심지어 그 녹취록에 또 윤석열 대통령이 커피를 타줬다는 얘기는 없다. 너희는 뭐 하는 새끼들이니? 네. 정말 한심한 놈들입니다.
얘기입니까? 좀 상식적으로 말이 되는 말씀을 하셔야죠.
자, 그러면은 그 부산저축은행 일반 대출인데 다른 건 기소하면서 그
자, 여러분들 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마치 이완용이 안 죽습니까? 아니면 제가 모른다는 그런 얘기인 것이.
자, 요거는 <laughs> 제가 또 지금 재생이 막 엉켜가지고요. 저거 부분에서 확인해 보시면 나오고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일단 그 얘기는 하고. 일단 요 얘기 있잖아요. 요 얘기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여러분 더 찾아서 저 부분만 쇼츠로 올려서 이재명이 2월 25일 날 프레임을 던졌다라는 건 제가 쇼츠로 제작을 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